콩나물 오징어 전골을 준비를 했습니다. 야, 이게 다 모양이 다르냐 왜? 달라도 맛만 있으면 돼요.
아, 오늘도 양념 엄청 들어가는군요.
내가 때려 박아야 돼요. 청양고추 한 다섯 개 정도만.
아, 네.
진짜 맛이 기가 막히네요. 쿡쿡쿡 크크크 크크크.
쿡방, 쿡방, 쿡방.
<laughs> 이거 하기 싫냐 너?
좀, 좀 이상해요.
아니, 날이 너무 더워요. 야, 지금 천년 만에 무더위라면서요. 이때는 그냥 집에서 에어컨 켜고 그냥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게 그것만큼 좋은 게 어디 있겠습니까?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? 그래서 우리 돼슐랭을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들을 위해서 아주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드리려고 해요. 이열치열이라고 하잖아요.
네.
이열치열이 무슨 뜻이에요?
그러니까 더운 건 더운 걸로 이긴다라는 뜻이죠.
어, 야, 똑똑하구나. 오늘 만들 요리 뭔지 아시죠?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제가 만드는 건 아닌데 제가 설명을 해.
아니, 내가 만들 건데 뭐 어떤 거 할 줄 알잖아. 얘기해 주세요.
오징어 전골?
콩나물 오징어 전골을 준비를 했습니다. 좀 특이해요. 뭐 오징어 볶음은 오징어 볶음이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, 저는 그 어렸을 적에 이 콩나물을 넣어서 오징어를 이렇게 자바자바 끓여가지고 거기서 얼큰하게 먹는 그게 아직도 생각이 나가지고 오늘 제가 그걸 한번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.
네. 네.
어떻게 한번 가볼까요?
가보시죠.
재료 손질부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양파를 쑥 자르고, 돼슐랭이잖아요.
아우, 도마가 블링블링하네요.
돼지 색깔을 구했습니다. 칼솜씨는 어때요?
아,
뭐요? 이게 잘 썼는데
네. 아니,
그 저만의 식으로 할게요. 양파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. 또 특이하게 저는 호박을 좀 들어가요. 호박 싹싹 썰어가지고. <laughs> 잠깐만, 야, 이게 다 모양이 다르냐 왜? 달라도 맛만 있으면 돼요.
저희가 언제부터 뭐 비주얼 신경은 잘 안 썼잖아요.
자, 이제 재료 손질이 끝이에요. 자, 일단 재료를 담을게요.
어, 네. 네.
저는 물 끓일 때 그때 뭐 대파 넣고 양파 넣고 막 이렇게 한다고 하잖아요. 저는 그렇게 어렵게 하지 않습니다.
네.
그냥 원큐에 다 끝내버려요. 그냥 요리는 그냥 어렵게 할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쉽게 쉽게 하면 되는 거예요. 그냥 왜 어렵게 해요 요리를? 그냥 아, 너무 <laughs> 진짜 미끄럽다.
톱질하는 것 같아요.
예? <laughs> 아니, 제가, 제가 칼이 안 돼요. 칼이 잘 안 돼서 그냥 오징어 바로 넣어버려요 그냥. 예? 그 댓글 보니까 그런 댓글 달려있더만, 요리 진짜 시, 쉽게 한다고. 자, 그리고 제가 오징어도 넣었지만 바지락도 살짝 넣었어요. 요즘에는 이 바지락도 다 깐 상태에서 나온 게 좀 많아가지고 쉽게 쉽게 요리합시다. 양념 만들게요.
네.
일단 물을 세려 박아요. 이게 일 리터거든요.
네.
저는 물을 많은 걸 할 거예요. 일 리터 넣고요.
네.
보통 고춧가루하고 고추장만 넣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된장 한 숟갈을 무조건 넣어요. 저만의 킥이죠. 살짝만. 고추장.
고추장.
고추장 두 스푼 정도만. 한 숟갈, 두 숟갈. 고춧가루는 한 숟가락, 두 숟가락, 세 숟가락, 네 숟가락. 간마늘 한 숟갈, 두 숟갈 정도 넣을게요. 두 숟가락.
네.
좀만 더 넣을게요.
말이 자꾸 바뀌면은 편집할 때 힘들어요.
예, 예. 아, 그래, 죄송합니다. 자, 두 숟가락 정도 넣어요.
<laughs> 네.
멸치액젓 두 스푼 반. 자, 한 스푼, 두 스푼.
네.
반.
반.
자, 그리고 국간장 세 스푼, 한 스푼, 두 스푼, 세 스푼 됐고요.
네.
자, 그리고 굴소스. 굴소스는 두 스푼 정도만.
아, 오늘도 양이 엄청 들어가는군요.
자, 때려 박아야 돼요. 자, 설탕은 한 두 숟가락 정도만. 한 숟가락, 두 숟가락.
네.
자, 그리고 미원 한 삼십 알. 하나, 둘, 셋, 삼십 알 됐다. 자, 조미료는 반 스푼 정도만. 자, 이제 끓일게요, 그냥. 그리고 콩나물은 좀 그래도 좀 아삭아삭한 그 식감을 좀 내야 되잖아요.
네.
그땐 끓일 때 넣는 게 좋아요. 그 청양고추 미리 썰어 넣을게요. 그냥 여러분 칼로 할 필요도 없어요. 그냥 가위로 저박저박 그냥 이렇게, 예?
음.
그냥 툭툭 자르면 돼요. 그냥 툭 싹싹싹 그냥. 예? 그러니까 청양고추는 자기 기호에 따라서 몇 개 드시고 싶으면 좀 많이 넣으셔도 되고요.
네.
예, 저는 좀 매운 걸 또 좋아하니까 오 인분 기준에서 청양고추 한 다섯 개 정도만 예, 때려 넣을게요.
다섯 개요?
<laughs> 그리고 깻잎을 싹 잘라서 그냥 바로바로 넣을게요, 그냥. 파도 칼로 싹싹 잘라서 하는데 저는 안 그럴게요. 그냥 싹싹싹 그냥.
미용사 같아요.
예? <laughs> 끓이기만 하면 끝이에요. 기다려야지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바바박 끓고 있잖아요. 자, 이때 딱 콩나물 딱 넣어야 되는 거예요. 아씨, 그럼요.
어, 엄청 많이 들어가네요.
때려 박아야죠.
이 상태에서 이제 한 번 더 끓여 먹는 건가요?
그치, 한 번 더 끓이는 거죠. 자, 이제 어느 정도 다 끓였잖아요.
네.
자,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?
네.
예? 마지막에 후춧가루.
아, 후춧가루.
후추로 뭐? <laughs> 예, 예. 아, 후추를 좋아해가지고.
순댓국인 줄 알았네. <laughs>
쿡쿡쿡.
쿡방.
자, 이렇게 해서 콩나물 오징어 전골을 끓여봤습니다. 비주얼은 딱 어때요? 그냥 딱 전골 같죠? 아, 이거 먹으면 그냥 리얼 치열이에요. 여름에는 그 시원한 것보다는 땀으로 싹 쏟아서 그걸 더 이겨야 돼요.
진짜 이거는 처음 먹어보는, 네, 첫 도전이에요, 첫 도전.
예. 처음 먹어보죠? 야, 도전까지는 아니잖아, 이거.
아, 뭐, 도, 도전이죠.
마, 맛있는 거, 그래요?
네.
싹 밥에다가 싹 형이 떠줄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국물도 자박자박 끓여가지고
음. 전골인데 살짝 덮밥처럼 먹는.
찌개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한번 섞어서 싹 먹어봐요.
음, 네. 뭐, 먹어보겠습니다.
예.
음. 아, 이런 맛이구나. 오징어 덮밥 느낌이 살짝 나요.
음.
오징어 덮밥 느낌이 살짝 나는데 그보다 살짝 더 매콤하고 국물이 있어서 좀 호로로호로 잘 들어가는 느낌.
음. 음, 오, 정답, 정답이에요.
네.
저도 그냥 먹어봐도 돼요? 예. 와,
뜨겁죠?
뜨거운데
음.
그 뜨거운 것을 이 맛있는 게 다 커버를 쳐버려. 그 뜨거운 걸 잡아버려. 진짜 매콤하고 그 오징어에서 나오는 그 오징어를 푹 끓이다 보면 그 오징어의 그 맛이 있잖아요. 그 오징어의 그 푹 끓이면 오징어에서 새어나오는 그 물과 그리고 콩나물에서 나오는 그 시원한 맛들과 같이 어울려지니까 진짜 맛이 기가 막히네요.
아, 네.
와, 진짜 맛있어요.
제가 일부러 형님께 일부러 얘기를 안 했어요. 제가 사실 오징어를 좋아하는 편이 아니에요.
음. 음.
근데 맛있어요.
진짜 맛있어요.
네.
아, 이거 술안주로도 예술이거든 원래. 음. 진짜 맛있지.
네. 그리고 아까 청양고추를 다섯 개를 넣었잖아요.
음.
다섯 개 넣은 거에 비해서는 그렇게 엄청 맵다고는 안 느껴져요.
아, 조금 매운데? 저는 지금 매운 걸 또 좋아하니까. 근데 불닭볶음면에서 조금 살짝 덜 매운 약간.
네, 네.
음. 쿡쿡쿡.
쿡방.
아, 진짜 맛있게 매워요. 진짜 꼭 한 번쯤 집에서 해 드셨으면 좋겠어. 그러니까 동균이가 말한 것처럼 오징어 덮밥과 그러니까 뭔가 전골의 그 사이.
그리고 아까 된장 한 스푼 들어갔잖아요.
응.
은근히 구수한 맛 도는 것 같아요. <laughs>
아, 뜨거워가지고. 와, 나 진짜 <laughs> 땀 너무 많이 나는데? 어땠어요?
어, 맛있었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아, 콩나물 오징어 전골을 이제 해서 먹어봤는데, 진짜 어렸을 적에 이제 주문집 사람이다 보니까 만약에 해산물을 이용해서 요리를 많이 해 먹었거든요. 근데 진짜 이 오징어 덮밥 같기도 하고 전골 같기도 하고 뭔가 중간 사이에 위치한 맛, 그 동기가 표현을 굉장히 잘해줬는데 그 위치예요. 진짜 한번 드셔보시면 잊지 못할 진짜 그 맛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. 아, 오늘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. 추억의 맛 최고입니다.
잘 먹었습니다.
꼭 해서 한번 드셔봤어요.
드셔봤어요.
<laughs> 꼭 드셔, 드셔보세요.
드셔보세요. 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.